가요, 가요.
네, 분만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수가 나와서 양수 나오면은 바로 병원 오라고 말씀하셨었거든요. 감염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아, 네네. 일단은 저희 지금 외래 진료 있으니까 2층으로 나와서 한번 양수인지 확인해 보세요.
분만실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이고요. 유나를 만나러 갑니다.
진통인 것 같은데? 진통인, 응, 진통인 것 같아.
진통인 것 같아?
ついに来たか。 <laughs> この地獄が。
<laughs> 응. <laughs>
설마 지금 오는지 몰라.
어떻게 2박 3일밖에 입원 안 할 것 같은데 1인실 할래?
아, 아니?
출산비는 별로 안 나와. 병실이 비싸지.
가족분만실로 해줘.
응. 어플로 진통 주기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진통 나면 絶対.
지금 몇 분인데?
진통야.
몇 분?
응, 多分10분?
10분?
응.
가진통일 수도 있는데 양수가 나왔으니까 일단
아,
거의 다 왔어.
めっちゃ緊張する。한 번 경험해도 안 되네.
그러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
<laughs>
9시 반, 10시, 11, 12, 1, 2, 3, 4, 5, 6.
에이, 그렇게까지 오래 진통 안 할 것 같은데.
임신 8시간 있었잖아. 大丈夫かな。
지금 전화 됐어요? 그러면 올라갈게요. 4층 가시면 출산센터 있어요. 거기서 인터폰 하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릴 거거든요.
네네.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
남편분 잠깐 앞에 계세요.
<laughs> 아, 네네네.
우리 3일 안에 코로나 검사 하신 적 없죠?
저 지난주 금요일 날 했어요. 아, 토요일인가?
검사할게요.
네.
입은 가리고 코만 살짝 내리시면 되고요.
네. 네.
고생하셨고 마스크 다시 쓰실게요.
어? 이 정도 사이즈였는데.
어.
해모. 여기 뒤에 이렇게 기댈 수 있게 해서 해.
어떻게 하는데?
앉아. 니용니용 해. 짜짜짜 짜짜짜.
맛있나? 차가워?
안 차가워. 일부러 안 차가운 거 샀어.
응. 응.
맛있어?
오랜만에 이런 거
<laughs> 지금 11시 20분이니까 2시간 됐네.
2시간 됐어.
응. 진통 있진 않지, 지금은.
응?
진통
야, 조금 있어.
조금 있어?
조금 있어. 심하진 않아.
보잉보잉 해, 계속.
응.
다카무라 나나의 또 유나 방이야. 가족분만실에 왔습니다.
무통 주사도 맞았습니다.
무통주사?
응.
처음이지?
처음이야.
응.
주사가 너무 아팠어.
이게 무통주사기네.
너무 아파. 응.
한 15분부터 효과가 있대.
효과 있다. 응, 근데 지금도 효과 있어.
지금 아마 있어. 그래?
응, 느껴 조금. 응.
힘내.
응. 무통 주사 최고네.
<laughs> 처음이니까 더 그렇지.
<laughs> 응, 최고. 이렇게 어두워.
응, 응.
어두운 거 같아.
편안한 분위기 해야지.
응.
잘 될 거야.
응. 애기만 건강하게 나오면.
응. 엄마도 건강해야지.
응.
힘내, 화이팅.
응.
유나야, 곧 만나자.
몇 시간인지, 몇 시간 후인지.
<laughs> 지금이 1시 1시 12분.
응. 9시 30분쯤에 왔지?
응.
응.
힘내세요.
응. 고마워.
응. 아빠가 더 고마워.
응.
힘내.
나 진짜.
무통 맞았으니까 많이 좋겠지?
아마 유신이었을 때 살인이야, 살인.
응. 너무 걱정하지 마.
응.
잘 되겠지.
응.
진통 오면 찍어야지. 아파 보일 때.
지금도 아픈데.
<laughs>
진짜.
힘주기 잘하면 10분 안에 애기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지금 산모분이 힘줄 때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버리거든요.
엉덩이 계속 붙여.
그러면 안 돼요.
침대에 붙여.
자, 다리 힘 빼고.
힘들면 붙여. 힘 빼.
자, 아프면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밑으로 끄! 하나, 둘, 손잡이 잡아당기고, 셋, 숨 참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세게. 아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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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줄 수 있어요. 더, 더 줄게요. 여기 통과하게. 그렇지. 그냥 분만 준비하고 할게요.
오케이, 천천히.
한 번만 더 천천히 줘볼까요?
그냥 콜 해주세요. 콜.
과장님 분만실이에요. 멀티 분만이요?
꾹. 더 줄게요. 더 주세요. 그치? 플루드 잠가주세요.
네, 잠갔어요.
자, 후.
천천히.
한번 그냥 후 해봐요.
힘 빼시고, 힘 빼시고, 아이고.
힘 빼요.
빼지 말고. 힘 빼고.
아, 잠깐만 힘 빼시고.
힘 빼봐요.
활력소 없어요? 있어요? 아, 잠깐만 다리 조금만 양쪽.
여기 다리 힘 빼봐. 힘 빼요.
아, 이게 안 되겠다.
힘 빼요.
애기 다치.
애기 다치고 힘 빼요.
애기 다치. 힘 빼시고.
골반 좀 열고.
그렇죠.
엉덩이 풀었어.
다리 열고.
그렇지.
다리 열고.
여기 힘 좀 풀어봐요. 눈 뜨고.
응, 눈 뜨고. 눈 뜨고. 천천히.
지금 그냥 살살 힘 줘요. 밑으로 끙! 힘 주세요. 응. 숨 딱 참고 힘 주세요. 끙! 길게. 자, 후! 손 만세. 힘 빼요.
엉덩이 내려놔요.
남편 옆에서 힘 빼라고 계속 얘기 좀 해주세요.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아이고, 힘 빼야 힘 주지 마요.
힘 빼고.
힘 주지 마세요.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나왔다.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좀 힘 빼봐요. 여기 다리.
다리 힘 빼고, 다리 힘 빼고.
남편 요거 좀 챙겨주실래요?
다리 힘 빼고. 다리 힘 빼고.
쓰리포즈요.
안녕.
다리 힘 빼시고 이제 밑에
다리 힘 빼고. 다리에만 힘 빼.
남편분 저 오른쪽으로 탯줄 자르실게요.
네.
25분?
애기가 소변을 좀 봤는데.
네네.
고개 살짝 들어봐요.
착색, 쓰리포즈 줘야겠다. 착색된 거 보니까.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그냥 자르시면 돼요. 가리지. 다른 데 손 닿지 않게 조심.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남편분 저 따라서 이쪽으로 나오실 거예요.
자, 다리 힘 빼시고, 다리 힘 빼시고.
안아줘.
태반 나와야 돼, 이제. 다리 힘 빼시고.
다리 힘 빼고.
빼봐, 여기.
나나 치카라.
애기는 좀 정리하고 다시 안겨드릴게요. 산모분 손 만세.
만세, 만세.
손 만세.
반절, 반절.
손 드세요. 손 드세요.
반절, 반절. 네.
왼쪽 손가락 하나, 둘, 넷, 다섯 개 잘 떨어져 있고요.
네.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네.
여기까지 잘 떨어져 있어요. 배 앞쪽 깨끗하고요.
네.
여자아기 이미 대변 봤어요.
네.
항문 개방된 거 확인된 거고 발가락 5개 잘 떨어져 있고 이쪽도 5개 잘 떨어져 있어요.
네. 네.
아빠 등 한 번만 보여줘.
네.
등 쪽 깨끗하고요.
네.
엄마랑 똑같은 팔찌 채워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유나 안녕. 엄마한테 가자.
다 나왔어.
이제 금방 엄마한테 가자. 안녕.
한번 확인만.
괜찮아요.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네, 다 나왔어. 후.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무통 들어가고 있죠?
유나 안녕. 오빠랑 똑같이 생겼네.
신장은 50cm요. 네. 그리고 아기 태명이 뭐예요?
유나요.
윤아요?
유다.
아, 유나.
네.
네, 태명은 유나.
유신이 닮았지 조금.
그러네. 유나라면 한자도 유신이랑 좀 똑같이 하고 유나.
응, 응.
응.
송신노스케.
그냥 남자 이름이잖아. 일어날까?
송노부나가.
맞아.